안산시 중앙동의 한 미용실에서 시작된 코로나십구 확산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삼 차 감염에 이어 결국 사 차 감염까지 발생했는데요. 그동안 이들과 접촉한 사람들이 백여 명에 달해 방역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. 심재호 기자가 보도합니다.
감염지를 알 수 없는 이른바 깜깜이 확진자인 안산 구십이 번 확진자로부터 시작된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이 결국 사 차 감염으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. 일 차 감염자인 안산 중앙동의 미용실 근무자 구십이 번 확진자의 코로나십구는 이 차로 지인을 구십오 번 확진자로 만들었고 구십오 번 확진자는 다시 삼 차로 그의 친구를 안산 백삼 번 확진자로 만들고 말았습니다. 그리고 안산 백삼 번 확진자는 사 차로 그의 어머니와 아버지를 안산 백팔 번과 백구 번 확진자란 꼬리표를 달게 했습니다. 이로써 안산 구십이 번 확진자로 시작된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팔 일 자정 현재 열세 명으로 늘었습니다. 더 심각한 것은 그동안 이들과 접촉한 시민들이 이날 현재 백여 명에 이른다는 것입니다. 안산시 보건당국은 이들과 접촉한 백열세 명을 찾아 마흔 명을 자가격리시키고 스물네 명은 능동감시자로, 마흔아홉 명은 수동감시자로 관찰 중입니다. 또 이들에 대해 검체 검사를 실시한 결과 현재 스물여섯 명이 음성 판정을 받았으며 아홉 명은 검사가 진행 중입니다.
안산 중앙동 미용실발 어, 코로나십구의 N차 감염을 차단하기 위해서 지-, 어, 저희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역학조사를 진행하고 있지만 마스크 쓰기 철저와 사회적 거리두기 등 그 시민들의 협조가 없이는 그 차단이 어려운 일입니다.
안산시는 관내 미용실에 대해 지도 점검을 실시하는 한편 가족이나 친구와 같은 소모임은 물론 타 지역 방문도 자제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비티비 뉴스 심재호입니다.